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에서 영입한 레니 요로의 부상 이후 유나이티드는 원래 계획대로 또 다른 새로운 센터백을 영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월요일 요로가 성공적인 수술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부상에서 회복하는 기간은 약 삼 개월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맨유는 바이에른과 레버쿠젠 사이의 조나단 타 협상 소식에 힘을 얻고 있고 영국 언론들은 이적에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레버쿠젠은 초기에 사천만 유로를 원했지만 이천오백만 유로의 이적료와 오백만 유로의 추가 금액에 합의했습니다. 바이에른은 데리흐트가 매각된 후에야 타 영입을 확정할 것입니다. 애슬레틱에 따르면 맨유는 데리흐트와 마즈라위 영입을 위해 곧 새로운 입찰을 준비할 것이라 합니다. 맨유는 여전히 자신감이 넘치고 있으며 선수들에게 매우 좋은 메시지를 보내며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에른과는 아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바이에른은 데리흐트에게 오천만 유로를 보장하고 마즈라위에게는 약 이천만 유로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칠천만 유로의 패키지이지만 맨유는 이보다 적은 금액을 지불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대화는 계속되고 있지만 데리흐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미드필더 포지션을 위해 가장 먼저 영입하고자 했던 사비 시몬스를 영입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내년 여름 레알 마드리드로 예약된 선수라는 소문이 도는 플로리안 비르츠를 영입하지 못한다면 다시 영입 선수 후보가 될 것입니다. 바이에른은 사비 시몬스 대체 후보로 다니 올모를 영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에프씨 바르셀로나 디렉터 데코가 오늘 라이프치히에서 다니 올모와의 거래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라이프치히의 새로운 디렉터 마르셀 셰퍼에 따르면 다니 올모의 협상 시한은 독일 시간으로 목요일까지입니다. 바르사의 데코는 삼 일 안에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바이에른의 세 번째 선택지였던 데지레 두에는 바이에른으로의 이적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스카이에 따르면 원칙적으로 바이에른의 yes라고 답했지만 바이에른이 아직 선수 매각을 마무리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 피에스지의 제안을 거절하지 않았고 두에도 이를 알고 있다고 합니다. 이적료는 추가 금액을 포함해 약 육천만 유로입니다. 바이에른은 이적이 성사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조슈아 키미히는 이번 여름에 바이에른에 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피에스지는 키미히를 위해 바이에른에 연락했지만 키미히가 이적을 거부했기 때문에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계약 연장이 다시 논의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시즌이 시작되기 전이 아닌 시즌 중에만 가능합니다. 선수와 바이에른은 새로운 감독인 콤파니의 지휘하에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고 싶어합니다. 브라이언 사라고사는 스페인으로 돌아가고 싶어합니다. 분데스리가 내 임대 이적은 그에게 전혀 옵션이 아닙니다. 사라고사가 가장 선호하는 행선지는 발렌시아지만 아직 완전한 합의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구매 옵션이 없는 일 년 임대가 될 것입니다. 바이에른은 임대 기간 동안 급여의 오십 퍼센트를 지불할 것입니다. 발렌시아 오너인 피터림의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여름 알폰소 데이비스에 대한 문을 완전히 닫지 않았으며 이번 달에 선수를 영입하기 위한 마지막 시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데이비스의 계약 상황을 고려해 영입 금액을 상향 조정할 생각이 없고 내년에 무료로 영입하는 데 낙관적입니다. 바이에른 또한 알폰소 데이비스에 대한 계약 제안을 더 이상 개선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데이비스는 휴가 후에 재계약을 받을지 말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바이에른에는 이토 히로키, 라파엘 게레이로, 아담 아즈누, 스타니시치, 마즈라위가 데이비스 포지션에서 활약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토는 부상이고 게레이로는 부상으로 이십삼 경기를 놓쳤습니다. 아즈누는 매우 초보 선수로 분류되고 있으며 스타니시치는 오른쪽 라인에 적합합니다. 마즈라위는 맨유로 떠날 것이기 때문에 데이비스가 이적한다면 새로운 선수가 필요할 것입니다. 토트넘이 지난주 도미닉 솔란케 영입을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도미닉은 최종 후보에 올랐고 토트넘은 바이아웃 금액 약 육천오백만 파운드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초기 협상이 진행되었지만 본머스는 여전히 솔란케의 잔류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본머스의 핵심 선수인 만큼 어려운 거래가 될 것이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